헐 지금 이게 뭔지 알아요 참치캔 이거 먹다가 가시가 나왔어 가시가 근데 다행히도 딱딱한 가시는 아닌데 요 이게 뭐지 도대체 살다 살다. 캔 먹다가 이, 이런 거 나온 거는 처음이에요. 이게 뭐야? 응? 또, 있, 또 있나? 겁나네, 이거 한번 나오니까. 만약에 딱딱한 거 했으면 어쩔 뻔했어. 아, 어, 뭐야, 진짜 이거.